아재콜! 용산 팝콘D스퀘어에서 팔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하는 스폰지밥 전시회에 다녀왔습니다. 아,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제가 공지 하나 때리겠습니다. <laughs> 아직 가시지 않은 분들은 이 영상이 센파센토 <laughs> 스포기 때문에 어, 만약에 스포일러를 피하고 싶다 그러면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요. 아니면 가시기 전에 내부가 어떻게 생겼나 한번 구경이라도 하고 가자 그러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네, 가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또 가실 때 팁 하나 드리자면 음, 이건 씨제이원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건데 음, 그 앱 내에서 쿠폰을 받으시고 현장에서 보여드리면 이제 삼십 퍼센트 할인되세요. 저처럼 일 차 얼리 버드 오십 퍼센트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립니다. 아, 그 쿠폰하고 쓰는 일자가 이제 팔월 십육일까지예요. 즉 팔월 십육일 안에 쿠폰을 받으시고 <laughs> 쓰셔야 돼요. 그럼 스폰지밥의 행복을 찾아서 떠나보시죠. <laughs> 어서오세요. 스폰지밥의 행복을 찾아서. 너희들의 행복 따윈 중요하지 않아. 나만 행복하면 돼. <laughs> 나부터 행복하고 보자. Welcome to Bikini City. 밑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비키니가 아닙니다. I want bikini. I love bikini. 뚱이라는 스폰지밥이라는 나가. 영업 끝났어. 안 태워줄 거야. 나가래도 춘춘 징징이. 사람들이 제가 징징이 닮았대요. <laughs> 예, 코 때문에 그런가? 얼굴이 길어서? 젠장. 군인들은 군대리아만 없으면 행복할 거야. 옆에는 제 스폰지밥 최애캐 다람이, 박미선 선배님 닮은 다람이. <laughs> 버스 정류장에는 섹시하게 자고 있는 뚱이. 여드름인가? 짜줄까? 그래요. 뭐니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예요. 돈이 즉 행복이다. 네, 우리 씨이오, 성공하신 씨이오 집게 사장님. 크.
으, 다리카가 다리카가 다섯 개대. 으, 다섯 개대 그래. 자, 채찍질을 시작해볼까. 탁탁. 마치 제 얼굴 같네요. 길어가지고. 자퍽. 얼굴을 들이대시면 징징이가 그려드려요. 참 쉽죠? 이거 정말 효과가 좋았어요. 비눗방울 안에 인형들. 크. 효과 최고. 파인애플 집 안에, 아니 파인애플 우체통 안에 스폰지밥이 빼꼼. 작살나는 조형물. 어, 핑핑이. 아니 저것은 동물의 숲 여름 한정 소라 껍데기 아닌가. 소파에 앉아서 티비 보시면서 쉬시고. 자, 스마일하게 웃으면서 운동해볼까요? 사이드 체스트. 네, 우리 동물의 숲 이장님 두 분 저기 있으시고요. <laughs> 핑핑아, 넌 언제 제일 행복하니? 나는 밥 먹을 때 제일 행복해. 밥 가져와 닌겐. 아니 왜 일 인용이야? 이 인용도 아니고 너무하네. <laughs> 액자들. 아니 저것은 저것은 쓰리 아닙니다. 어, 이거 그거다. 이거 그거다. <laughs>
스폰지밥의 집.
오, 저 안경 알아. 어, 이건 뭐지? 비에프에프? Best friend? <laughs> Lucky 빤스. 그렇죠. 손 소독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중요한 거예요. 저건 뭐지? 게살버거 아닌데? 왜? <laughs> 자, 게임을 시작해보지. 좀 늦으면 어때? 잘리면 되지. <laughs> 여기서부터 스탬프 이벤트. 어, 저거는 소리가 안 나게 이동시키는 게임. 막대기 앞부분에 보시면 동그란 거 있잖아요. 저 철에 닿으면은, 아, 쇠에 닿으면은 소리가 나요. 그러니까 소리가 닿지 않게 쭉 이동해야 돼요. 뭐 실패해도 상관없어요. 네, 스탬프 찍어주니까. 이거는 햄버거 잡기. 아래쪽에 작은 빨간색 버튼 스위치 눌러주시면 되시는데 무료예요. <laughs> 돈 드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하시고 스탬프를 찍고 그러면 스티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저 네온은 어, 밑에 자전거 페달을 밟아야지 불이 들어와요. 불이 금방 꺼지기 때문에 사진 찍을 때는 직원분에게 양해를 구하시고 찍으세요. 또 되게 의미 있는 일을 하네요. 그 푸르메 재단의 기부 행사. 저도 해봤습니다. 동전을 넣으시면은 뺑뺑 돌아요, 저렇게. 가라! 나의 백 원이요! 네, 전시도 보시고 기부도 하시고 의미 있죠. 뽕! 이라샤이마센! 버거집. 저 일하기 싫어하는 표정. <laughs> 어, 저와, 저와 제 친구들. <laughs> 뭐지, 저건 일본인가? 아닌가? <laughs> 아니, 태극기가 없어.
자, 두 분이 흥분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잘 보시죠. 돈방석. <laughs> 흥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관짝, 아니 보물상자. <laughs> 엠비 포크 아레타베테이. <laughs> 호! 호! 호로로로로로. 네, 시원해요. Jellyfish. Jellyfish가 뭐야? 해파리인가? 말랑말랑? <laughs> 어, 표정이 마음에 들어요. 마치 제 모습 보는 것 같아요. 어, 귀여워, 스폰지밥. 오, 오, 핑크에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. 크. 제가 좋아하는 게 한가득. 전 단 거 좋아하니까. <laughs> 핑크색 좋아하고 단 거 좋아하고. 여기 되게 사진 되게 잘, 잘 받아요, 사진발이. 진짜 같다. 만약 네가 백 살까지 산다면 난 백 살에서 하루 덜 살고 싶어. 나 너 없이 하루도 살 수 없으니까. 그래, 너 먼저 죽어. <laughs> 난 오래 살 거다. <laughs> 어, 체험하는 거. 버튼 만들기. 이제 갈 때 색연필 들고 다녀야 되겠어. 갈 때마다 컬러링이 있어. 이건 샘플용 비누 만들기. 천연 비누. 또 전시장 나가시면 앞에 카페가 있어요. 콜라보 카페. 네, 팝퍼플 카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스폰지밥 그 메뉴를 주문하시면 텀블러도 하나 받을 수 있고요. 해시태그 이벤트 하면 그 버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시국에 올해는 재미없잖아요. 전부 취소되고. <laughs> 여기 전시장 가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이제 사진도 남기시고 어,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아재였습니다.